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드릴 차량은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보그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7년식으로 46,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된 정식주 차량입니다. 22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전동식 사이드 스텝이 적용되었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과 열선 핸들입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46,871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후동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